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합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일곱째 달 24일 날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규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그날에 낮 4분제 1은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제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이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예수아를 비롯한 레위 사람들이 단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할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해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 싸움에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레위인들은 출애굽을 이루시고 광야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사와 이적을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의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하셨음이라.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그 돌을 큰 물에 던진 것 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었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조의 종 모세를 통해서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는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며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브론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초막절 이후에 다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금식하며 모든 것을 끊어내며 자신들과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레위인들의 찬송이 등장하고 있죠. 그들의 찬송의 출발은 창조주 하나님이었습니다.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여전히 보존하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 레위인들은 그 중에서도 이스라엘 조상 아브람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으며 그에게 약속을 주셨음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 가운데 사람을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셨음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죠. 당신을 닮은 존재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로 하여금 당신을 찬송케 하려는 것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대로 만드신 이유입니다. 오늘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만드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합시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영적인 출애굽이죠. 그 영적인 출애굽의 핵심은 나를 새롭게 창조하시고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 하나님이심을 드러낸 것이죠. 이것이 찬송의 삶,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살아가는 이유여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창조주 하나님, 나를 새롭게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 마음껏 찬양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의 삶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들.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의 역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새 이름 아브라함을 주시며 그와 약속하시고 그 약속대로 출애굽시켜 주시며 그들을 억압한 애굽을 심판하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양식을 주시고 물을 주시며 무엇보다도 그들이 살아갈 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 아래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또 다른 신을 만들어 하나님을 모독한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에는 그러한 그들조차도 용서하시고 끝까지 끌고 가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이 드러나고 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라고 말씀하는 구절이 있죠. 그 핵심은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오늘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백성을 삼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갑시다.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또한 그 은혜를 나눔으로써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찬송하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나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만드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며 여전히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 스스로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명예를 지키신 하나님, 그 약속에 함께 살아갑시다. 라온큐티 마칩니다.